어쨌든 이게 나온다.
아, 노잼.
어? <laughs> 야, 노잼. 아니 근데 이게 자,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죠. 나옵니다. 지금 트위터에 이 사진이 공개됐는데 아마 이게 용조권 V2가 아닌가. 근데 또 잘 보면은 여기 이 사람이 들고 있는 게 이제 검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이 얼굴 용가리를 보면은 이제 가장 유력한 거는 뭐 용조권 하나밖에 없죠.
하고 제이.
그래서 여러분 빨리 용조권 mastery 올리세요. 아니 물론 근데 또 이제 블피가 새로운 의견을 받아들였습니다. 이제 업데이트를 막 2주에 한 번씩 이제 살짝 열매 패치나 그냥 밸런스 업데이트 같은 걸도 이제 추가를 하기로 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가 나지는 않았어요. 근데 그렇게 한다고 말은 했어요. 예. 이제 블피가 이제 좀 더 갓게임이 될 수 있죠. 그러니까 이제 킹